최근에 신천지 등 한국 정통교회들이 이단으로 분류하고 있는 단체들이 선교라는 이름으로 해외에서 활동을 확대해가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가족이 해외에 살거나 자녀들이 유학 중이라면 눈여겨봐야 할 것 같은데요. 베를린에서 김영환 통신원이 전해드립니다.
독일 공영방송은 시민들에게 신천지를 주의하라고 보도했습니다. 지난달 십구일 베를린 브란덴부르크 지역 공영방송인 에르베베는 저녁 메인 뉴스 시간을 통해 신천지로부터 피해를 본 시민들의 인터뷰를 방송했습니다. 에르베베 보도에 따르면 한국교회가 이단으로 분류하고 있는 신천지로 인한 피해가 증가하고 있고 베를린 종파문제연구소가 이를 매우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신천지는 가족도 친구도 만나지 못하게 한다면서 최근 신천지 성경 모임에 참석하는 청년들이 증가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아울러 신천지에 빠진 독일인 신도들과 그들의 가족 이야기를 소개하면서 이곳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경고했습니다. 해외에 거주하는 한국인 유학생들도 한국교회가 이단으로 주목하고 있는 이들 단체로부터 피해를 입는 사례가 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입학을 준비한 학생들을 타켓으로 하는데 그들에게 접근을 해서 집을 구해주는 것, 또 은행 계좌를 열어주는 것, 또 비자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들을 통해서 도움을 주겠다라고 하면서 접근을 합니다.
몇 년 전 이단에 빠진 유학생들을 빼내기 위해 애를 썼던 정승환 목사는 그들의 수법이 점차 교묘해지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청년들이 이단에 빠지지 않도록 이민교회들이 좀 더 세심하게 유학생들을 챙겨야 한다고 말합니다.
어, 이 청년들이 외롭거나 힘겨울 때 어, 공동체가 한 지체로 그들을 품고 있다는 걸 기억할 수 있도록 그 고립되지 않도록 그들을 돕고 또 관계하고 연결돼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해외로 눈을 돌려 포교 활동을 확산해가고 있는 이단 단체들에 대한 한국교회 차원의 관심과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베를린에서 CTS 뉴스 김영환입니다.